다음에 이 라인에 있는 머리 이렇게 한 번에 가져와서 자르면 안 되고 위쪽에 있는 머리 걷어냅니다. 걷어내고 여기 안쪽에 있는 머리만 가지고 올 거예요. 얘 라인에 있는 머리 다 자를 거예요. 왜냐? 이 라인에 있는 머리들은 불필요한 머리들이에요. 그리고 모류가 강한 모발들이에요. 특히 이어 라인에 있는 머리들은 귀 둘레 방향으로 돌아나 있잖아요. 그 부분들을 다 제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얘 머리들 포인팅으로 또 정리해 줍니다. 물론 지금처럼 잡아서 선으로 잘라줘도 됩니다. 라인 잘라 놓고 여기 있는 머리도 휘어지는 머리 가지고 와서 여기까지 딱 잘라 놓고, 여기 뭉쳐 보이는 부분도 있잖아요. 여기 다시 들어서 지나치게 쌓이는 무게감을 제거해 줍니다. 왜냐하면 선으로 잘라 놓으면 어떤 부분은 one length가 되는 거죠. 그 one length 때문에 무거워 보이기 때문에 그 무거워 보이는 one length를 들어서 살짝 무게감을 제거하는 개념이죠.